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지금은 이제 BUSD 내 트러스트 지갑에 추가하는 방법, 그리고 Smart Chain을 BUSD로 swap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차근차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올챙이 모양 우측 상단에 클릭, 토큰 검색에 BUSD를 검색을 한번 해 보십시오. 검색을 하면 종류가 많이 나옵니다. 뭐 BEP20, ERC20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필요한 BUSD는 BEP20입니다. 체인 꼭 주의하십시오. BEP20입니다. 이 부분을 불을 켜십시오. 켜게 되면 내 지갑에 BUSD가 이렇게 불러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BUSD로 swap하는 방법입니다. BNB를 클릭, 그리고 swap 있죠. Swap을 클릭하십시오. 클릭하고 여기서 종류가 두 개가 있습니다. Swap BNB가 있고 Smart Binance Chain이 있는데 우리는 Swap BNB입니다. Swap BNB 클릭. 그럼 요 모양이 나옵니다. 위에는 BNB 까만 거, 밑에는 TWT가 있지만 TWT를 클릭을 하십시오. 클릭을 하시고 토큰 검색란에 자, 우리가 필요한 BUSD 클릭을 하십시오. 클릭을 하면 여기도 BEP20입니다. BEP20, BEP20입니다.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이 화면이 뜹니다. 화면이 뜨면 여기서 max 100%를 누르게 되면 가스비가 모자라기 때문에 6.9 정도, 6.9. 자, Smart Chain 6.9를 BUSD로 swap하겠다. Swap 확인. 처리 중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승인. 자, 그러면 저 BUSD가 이렇게 들어왔죠. 이 방법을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차근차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